안녕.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. 삼 권 이 편 열째 이야기, 곰팡이 난 떡. 아간이 벌을 받은 후 그들은 아이성을 쉽게 빼앗았어요. 그렇지만 삼천 명이 싸운 것은 아니었어요. 여리고를 칠 때처럼 싸울 수 있는 사람은 모두 싸우러 나갔어요. 성은 포위되고 불타버렸어요. 두 번이나 크게 이겼다는 소문이 퍼지자 가나안 사람들은 무척 겁을 먹었어요. 큰 성의 왕들은 서로서로 힘을 합하여 이스라엘과 싸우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다른 왕들은 할 수만 있다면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는 편이 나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. 기브온 사람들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한 가지 좋은 꾀를 생각해냈어요. 기브온은 아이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기 때문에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 이번이 자기들이 망할 차례가 될지 모른다고 그들은 생각했어요. 그래서 그들은 먼 나라에서 온 사신인 것처럼 모양을 꾸미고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 난 떡을 예비했어요. 그들은 길갈에 있는 이스라엘 진영으로 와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. 우리는 원방에서 왔나이다. 이제 우리와 약조하사이다. 그들을 수상쩍게 생각한 몇몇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여행자 차림의 나그네들을 유심히 살펴보았지만 한 사람도 그들의 속임수를 알아차리지 못했어요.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느냐고 물었어요. 그들은 매우 지친 듯이 대답했어요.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인하여 심히 먼 지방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명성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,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. 그들은 탄로가 날까봐 여리고와 아이 이야기를 빼놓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. 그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귀족들이 자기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보고는 가지고 간 음식을 내보이며 이렇게 말했어요.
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의 집에서 오히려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취하였더니 보소서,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더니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심히 길므로 인하여 낡아졌나이다. 어쩌면 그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능청스럽게 이런 거짓말을 했을까요? 여호수아와 다른 지도자들은 그들의 말을 믿었어요. 곰팡이 난 떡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의심할 수가 있겠어요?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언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. 물론 오래지 않아서 거짓말은 탄로가 나고 말았어요. 삼 일 만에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. 여호수아와 다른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어리석은 행동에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. 그렇지만 그들은 약속을 지켰어요. 기브온에 왔을 때 그들은 아무런 해도 입히지 않고 그대로 두었어요. 그렇지만 속임수에 대한 벌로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브온 사람들에게 영원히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라고 명령했어요. 어떻게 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귀족들이 이 약삭빠른 사람들에게 속임을 당했을까요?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니라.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와 아이성을 빼앗을 때처럼 이번에도 좋은 방법을 그들에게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셨어요. 그러나 전쟁에 두 번 크게 이기고 나서 마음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그들은 이까짓 것쯤이야 하고 우습게 생각했던 거예요. 그래서 곰팡이 난 떡 한 조각에 그만 속고 만 거예요. 조그마한 일이라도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그분께서 이끌어 주시도록 맡기는 것은 참으로 훌륭한 일이랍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. 안녕.